예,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어디서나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정부가 지방시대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부산에서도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가 발족을 해가 앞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계획이라 하던데, 예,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과 목표 가지고 있는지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에 직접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 도덕희 위원장 스튜디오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방시대위원장 초대 이제 지방시대위원장이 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네. 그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에 대해서 좀 일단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난 7월 11일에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이 됐습니다.
네네.
이와 함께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출범이 되었고, 그 출범식을 부산국제금융센터에서 지난 9월 14일 개최했고, 바로 이어서 10월 4일에 또 이제 이 부산시를 중심으로 하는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초대 위원장으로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네. 자, 앞으로 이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어떤 역할을 할 계획이고 또 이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안고 있는 과제는 뭐가 있을까요?
예, 우선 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부산시 정책의 전반을 담고 있는 부산시 지방시대 계획을 비롯해서 지역 산업을 육성하거나 또는 자치분권 그리고 균형 발전에 관한 정책을 조정하고 심의 의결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 안고 있는 과제는 현재 중앙정부가 발표한 4개 특구 지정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네.
네.
거기에 기회발전특구, 교육자유특구, 그리고 문화특구, 도심융합특구라는 이런 사업이 있는데, 이 사업이 부산에 유치될 수 있도록 우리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가 잘 대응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것이 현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네.
그 특구가 지정되면 아무래도 좀 혜택이 있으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어떤 특구로 들어가느냐 이런 것들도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예, 예.
그 부산의 현안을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지방시대위원회 첫 안건이죠. 동북아 8대 광역경제권 육성, 부울경 초광역 발전 계획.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예, 요거는 이제 우리 과거에는 부산시 자체에서 이제 인구 포화라든지 교통의 이 복잡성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산업과 생활, 그러니까 일자리와 생활권이 대도시화해서 이제 광역화하는 거죠.
네네. 음. 네네.
그렇다 보면은 울산이라든지 창원이라든지 이 경남 지역하고 함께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통망의 확충이라든지 물류단지의 지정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골고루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주변 지역과 함께 우리가 이 조율을 하는 그런 기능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과제를 안고 우리 이 지방시대위원회가 초광역권 계획을 함께 어울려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부산 지방시대위원회뿐만 아니라 그러면 다른 데도 지방시대위원회가 다 있는 거죠?
그럼요. 예.
네.
울산하고 경남.
경남.
예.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지방시대위원회 차원에서도 또 그러니까 민간의 영역도 될 수도 있고 관의 영역도 될 수도
네.
그렇죠. 예.
있고 조금 예.
그래서 그 지방시대위원회는 민간과 관의 중간 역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은 이제 부산 지역 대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위원장님 지금 현재 부산에 있는 대학의 총장님으로도 계신데 부산 지역 대학의 현 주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한마디로 악순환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래 1990년도에 인터넷이 상용화되면서 그때부터 초고속도로 이 글로벌화가 되었습니다.
네네.
전 세계가. 그때 당시에 부산에 있었던 기업들이 많이 수도권으로 이동했습니다. 그 수도권으로 이동해간 이유는 결국은 세계화에 따른 기업들도 생존하기 위해서 인재를 선발한다거나 또는 금융 혜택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을 해서 수도권으로 갔죠.
네네네.
그 수도권으로 가다 보면은 지역의 일자리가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 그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또 수도권으로 또 다시 올라가고 또 기업들도 또 이 인재를 찾아 또 서울로 가고 이러다 보니까 이 악순환이 되는 거죠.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좋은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가는 그런 현상은 결국은 지역의 청년이 수도권으로 감으로 인해서 인재 확보에 또 문제가 생기고 대학들도 마찬가지로 수도권으로 가게 되는 그런 학생들을 막을 수가 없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악순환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그러면은 뭐 어떤 대책이 필요할까요? 지금 현재의 대책이 정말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예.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기업과 결국 그 인재 이 두 개를 동시에 다 이 부산 지역 또는 부산 경남 지역에 안주시키어야 하는 그런 두 가지 숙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자 하는 RISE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라이즈 사업.
라이즈 RISE인데 Regional Innovation System and Education이라 해서 이 사업이 25년부터 이제 본격 궤도에 오르게 됩니다.
예, 예. 네.
근데 그 사업이 아마 2조 원 이상 투입되는데 부산이 거기에 많은 예산을 유치해서 대학과 기업이 하나의 몸체가 되어서 결국은 물리적 결합이 아니고 화학적 결합, 화학적 결합에 의해서 대학이 기업에 가 있는 또는 기업이 대학에 와 있는 이런 형태를 한번 결성을 해서 가는 형태가 아닌가. 단순히 어떤 사업비를 받아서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서 협업을 해가는 것보다는 완전히 동심일체가 되는 그런 형태로 해야만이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이 라이즈 산업 계획 대부분 이공계 계열이라서 인문이나 예체능 대학 같은 경우에는 아, 요걸로 될까 싶은데 어떻습니까?
미래는 융복합 시대입니다. 이게 디자인의 시대이고, 그리고 단순히 이 기술적이고 기계적인 그러한 제품이라든지 그것만으로는 생존하기 힘듭니다.
네네.
그래서 반드시 들어가야 할 요소가 문화적 콘텐츠라든지, 근데 이러한 것들이 들어가야만이 이 고객들로 하여금 어떤 수요의 가치를 느끼게 합니다.
네네.
따라서 따로 볼 것이 아니고 문화, 예술, 인문, 사회를 같이 융복합 결합시킨 이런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학과도 단순한 그 학과목을 가르칠 것이 아니고 다양한 인문, 사회와 문화, 예술 이런 쪽도 다 같이 이 커리큘럼을 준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별도로 볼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전공은 뭐 기계 쪽 이공계통으로 하고 뭐 수업을 뭐 인문계 몇 개 들으면서 예, 융복합이다.
예.
약간 이렇게 되면 이 본래 취지에서 많이 벗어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요즘 이제 대학도 사실 그 지능형, 대화형 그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챗 GPT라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도 이미 상용화돼 있고 해서 1대1로 스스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대학도 이제는 단순 주입식 그냥 공급형 교육이 아니고 이제는 서로 대화하고 학생들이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교육 체제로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네네. 음.
근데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냥 교과목 몇 개 듣고 하는 그것이 아니고 다양한 이 융복합이 된 이미 커리큘럼을 마련해서 학생들이 필요로 이해하는 개인 맞춤형으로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한다든지 해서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러한 융복합이 되지 않겠는가.
예. 음. 음.
그냥 물리적으로 공급하는 것이 아니고, 예, 교육 체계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네. 근데 교육부에서 이제 대학 설립 운영 규정 개정안 입법 예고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비수도권 대학의 한 해 대학원 정원을 자유롭게 늘릴 수 있게 된다 하는 게 골자더라고요. 요게 지역 대학의 돌파구가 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 인재들이 다 서울로 이제 수도권으로 갔습니다.
음. 네네.
그러는 사이에 또 10년, 20년이 흘렀죠.
음.
그런데 그런 사이에 세계는 엄청나게 지금 이 고속도로 고도화돼 가고 있습니다. 속도 빠르게. 그러다 보면 지식 수준도 굉장히 올라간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교육 시스템도 한층 더 대학이 아니고 대학원으로 수준을 올려야 됩니다.
음.
그리고 우리나라가 수출 주도 국가이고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결국은 R&D, 연구개발이라든지 그럼 수준 높은 교육체계 정비가 필요합니다.
네네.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대학원을 지역에 있는 대학원을 육성하는 그런 정책은 굉장히 현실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부산시 지방시대 위원장으로서 총장님이 이제 첫 번째 초대 위원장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교육의 힘, 인재의 힘이죠.
예.
가장 기초가 돼야 된다라는 반영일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교육 관련해서 좀 많이 여쭤봤고 이번에 이제 가덕신공항 조기 개항을 목표로 해서 국토부가 기본 계획안 수립 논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떤 점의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런 것들은 좀 보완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어떻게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기보다는 이미 가덕도 신공항은 29년도 완공 목표로 돼 있죠.
됐죠.
돼
네.
네네.
있고 다만 이제 여기서 지방시대위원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이 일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예, 아까 민간하고 지자체가 같이 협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가능하다면은 계획대로 잘 추진됐으면 하고 또 지금 활주로가 하나인데 또 욕심내자면 활주로가 하나 더 있을 수 있는 그런 예산 확보라든지 이런데 우리가 협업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2001년도에 인천공항이 개항이 됐습니다.
네.
당시에 부산의 김해공항에는 국제 김해공항이었는데 당시에 이미 유럽 가는 것, 미국 가는 그런 항로가 있었는데 인천공항이 생기면서 그게 사라졌습니다.
네.
그렇죠.
결국은 제로섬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지역이 어떻게 여하히 대응해 나가느냐, 하나의 그 깐부가 되는 거죠. 지역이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는 것이야말로 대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근데 이제 지난 8월에 국토교통부가 가덕신공항 항공화물 수요 전망치를 너무 낮게 잡아가지고 동남권 경제공항이나 물류허브 기능이 좀 약화되는 게 아니냐 하는 걱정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
그래서 제가 그 데이터를 정확하게 뭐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아마도 세계 경제 성장이라든지 그리고 세계 거기에 따른 물동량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국내에도 이제 공항이 여러 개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면은 거기에 맞춰서 물동량에 맞춰서 인천공항을 이제 메인으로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낮췄을 뿐이지 아마도 여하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부산 지역 또는 부산 경남 지역 스스로가 가덕도 신공항을 여하이 국제공항으로 키워나갈 것이냐 그에 맞춰서 나간다면은 다른 데 가는 물동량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산의 우리 그 신항도 마찬가지로 세계 한적 화물 2위 항구잖아요.
네네.
세계 물동량 7번째로 많이 우리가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처럼 부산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항만의 특성, 그래서 항공과 철도 그리고 선박 이런 것을 항만을 이어지는 triport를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잘 구축해 나가면은 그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일단은 짓고, 예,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우리의 몫이다.
예. 그렇죠. 예, 예.
네, 거기에 좀 방점을 하긴 트라이포트 기능에 대해서도 좀 많이 국토교통부 그 계획을 보면 좀 간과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산업은행 부산 이전 지금 굉장히 난항을 겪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예. 산업은행은 이미 그 지방시대위원회, 그러니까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에서도 이미 결정이 됐습니다. 부산으로 이전했고 산업은행 은행장님도 부산에 몇 번 오셨고 이미 확언을 하셨고, 다만 그 산업은행 소속 그 구성원들 노조죠.
예, 예.
노조 쪽에서 이제 반발하는 그런 게 있고 그 문제도 아마 잘 협의하면은 되지 않겠나 싶은데 다만 이 법안이 이 산업은행을 서울에 둔다라는 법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거를 대한민국으로 둔다 이렇게 좀 확대한다면 될 것인데 그게 지금 걸려 있습니다.
네네.
그거만 잘 해결된다면 산업은행 부산 이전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지 않겠느냐라는 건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산업은행 부산 이전 외에도 좀 부산에 필요한 공공기관들이 있을 텐데 뭐 어떤 계획들이 있습니까?
예, 우선 산업은행이 하나만 오기보다는 한국무역보험공사라든지 또는 한국수출입은행이라든지 이것도 이 세 개의 은행 또는 그 파생되는 은행들 금융권이 있습니다.
네네.
이들이 함께 이전하면 시너지 효과를 더 내거든요.
네네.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우리 지방시대위원회가 잘 공부해서 함께 공동 대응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시대위원장님이시니까 그 전에 뭐 산업은행장님 곳곳에서 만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예, 예.
예. 분명히 확실한 그 의지는 가지고 있는데,
예, 가지고 계시죠.
음.
예.
예. 그러면 앞으로도 지방시대위원회에서 또 역할을 좀 해주셔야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음.
계속.
네.
예, 저도 해야 될 것이고 또 우리 의원님들도 뭐 이미 열심히 하고 계시고 뭐 다른 조직이나 위원회에서도 많이 이 활동을 하고
예.
음.
계십니다.
그러니까 시장님은 만나셨을 테고 지금 부산에 연고를 둔 예, 지역의 위원님, 의원, 국회의원님들도 좀 많이 만나셨습니까?
예, 예. 많이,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의견들을 전달하고 계시고
음.
예, 그분, 우리 의원님들은 이미 뭐 일심동체가 되어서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예.
네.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제일 큰 문제가 정부에서 지자체 예산을 너무 대폭 삭감해가지고 이 예산 문제가 좀 해결이 돼야 뭐 사업들도 할 수 있는데 요건 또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산 국가 우리 가정 하나의 가정으로 보면은 장남, 차남, 뭐 삼남이 있다면은 <laughs> 누구에게 먼저 줘서 그 가정을 일구어 나누냐 이런 관점이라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지방에 대한 예산 삭감이라기보다는 아마 다른 형태로 지방으로 내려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라이저 사업도 마찬가지.
네네.
또 이게 단순히 뭐 지방에 직접 가는 예산이 아니고 간접 우회로 가는 예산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합니다. 예.
그럼 지방시대위원회에서도 좀 더 예산을, 그러니까 이제 바뀌어서 나올 수 있는 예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뭔가 TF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 그 지방시대위원회가 좀 공부를 해서 어떤 꼭지가 우리에게 가져올 수 있는 꼭지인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4대 특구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기회발전 특구라든지 교육자유특구 그리고 문화특구라든지 도심융합특구 이러한 이 4대 특구 사업에 우리가 많이 신청을 해서 꼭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의 예산 확보에 도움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우리 시 자체에서도 많은 정책을 세우고 있고 또 정부에서도 많은 정책을 내세웁니다만은 무엇보다도 지금은 오징어 게임의 시대입니다.
네.
대한민국이 글로벌 경쟁 속에서 오징어 게임을 해야 되고 부산시도 대한민국 속에서도 오징어 게임을 해야 되는. 따라서 우리가 모두 시민 모두가 합심을 해서 긍정적으로 우리가 모두로 가는 것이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함께 가면 빨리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 부산시 지방시대위원회 도덕희 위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갈치아지매 18,000.